이야기 범도를 통해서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. 제가 이 소설을 처음 쓰기로 작정한 건 십삼 년 전 만주에서였습니다. 저희 아버지와 할아버지 삼형제가 만주에서 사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린 시절에 아버님께서 자주 나는 열네 살 때 혼자서 만주 왔다 갔다 했다. 그때 수미부를 한 채 장만해서 만주 가면 왕복 기차비가 나왔다. 그런 얘기 하셨는데 제가 한 번도 귀담아 듣지를 않았습니다. 세상의 아들들이 다 그렇잖아요. 아버지 인생에 아무 관심이 없죠. 저도 아버지 이야기 한 번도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. 그래서 남의 이야기는 소설 쓰려고 열심히 취재하고 조사하고 인터뷰하면서도 정작 아버지 얘기는 귀담아 듣지 않다가 아버지 돌아가신 무렵이 되었어야 정식으로 제가 노트를 하나 장만해서 아버지하고 인터뷰를 시작했어요. 그런데 몇 번 못하고 우리 아버님 돌아가셨어요. 돌아가신 다음에 제가 아버지와 할아버지 삼형제 얘기를 쓰려고 짧게 쓰려고 했습니다. 만주에 갔었습니다. 그때 만주에 제가 갔던 곳이 바로 여기 일 번에 있는 서간도였습니다. 저희 아버님과 할아버지 삼형제가 살았던 곳이 유하현이었는데 그게 신흥무관학교가 문을 열었던 곳이었습니다. 저는 저 만주에서 굉장히 전율했습니다. 제가 생각도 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만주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. 우리 역사는 어떻게 이토록 눈물겹게 아름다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철저하게 지워버리고 덮어버릴 수가 있었을까? 우리 문학은 대체 이 아름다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외면하고 지금까지 뭘 써온 것일까? 대학교 문예창작학과에서 제가 학생들에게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가르치며 살아왔는데 그런 저를 너무나 부끄럽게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제게 말을 걸어왔습니다. 그 사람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 한 사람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 사진은 제가 소설책 내고 났을 때 범도루트라고 소설책 읽은 분들과 여덟 차례 답사를 함께 갔다 왔는데 그때 찍은 사진 중에 하나가 철혈광복단 그 십오만 원 탈취 기념비가 있는 곳입니다. 용정에 있습니다. 저 사건은 어, 회령에서 두만강 넘어서 용정으로 가는 길목, 용정 십 킬로미터 전에 있는 곳에서 일어난 겁니다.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일어난 다음에 조선의 청년들이 만세 가지고는 안 되겠다. 무장투쟁을 해서 일본을 내몰아야 되겠다. 그래서 물밀듯이 만주로 왔습니다. 연해주로 왔어요. 근데 싸울 무기가 없었습니다. 그 독립군들에게 무기를 쥐어주기 위해서 일본 현금 수송마차를 털기로 결심한 청년들이 있었습니다. 그 청년들이 철혈광복단 단원 여섯 명이었습니다. 그 여섯 명 중에 최계립이라는 청년이 자기 아버지가 소판돈, 그 소판돈 들고 블라디보스토크 가서 무기 장만해 와서 일본 현금 수송마차를 텁니다. 성공하죠. 십오만 원을 쟁취합니다. 당시 십오만 원은 얼마나 큰 돈인가? 오천 명 무장시킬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. 당시 독립군 한 명 무장시키는데 드는 비용이 소총 한 정, 탄환 일백 발 한 세트에 삼십 원이었습니다. 십오만 원이면 정확하게 오천 명을 무장시킬 수 있는 돈을 쟁취해서 블라디보스톡 가서 무기 살고 하죠. 근데 밀정 엄인섭한테 걸려서 돈 다 일본에 빼앗기고 체포되어서 서대문 형무소 가서 다 사형, 교수형 당했습니다. 바로 그 현장이 저기였습니다. 바로 이 사건은 지난해 추석에 나왔던 넷플릭스 드라마 도적이라고 하는 드라마에 보면 현금 싣고 가는 열차